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까지 왔으면 시가 보러 가야죠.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어설프게 또 그래서는 안 돼. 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안 돼.
시가까지 다 와가지고 차 쌓아 올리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꼬리를 노리면 여기 볼게요. 제가 노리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 꼬리 보이죠? 여기서 요봉 매매를 하겠다는 거예요. 올라올 때마다 매도를 수집한다고요. 이러다가 한순간에 떨어지면 여기서 수익 날 거 아니에요. 평단은 3분할 한다고 치면은 평단은 이 정도 돼 있겠죠? 물리긴 좀 물려. 그리고 세계약이어서 만약에 물려도 좀 금액이 있긴 할 거예요. 근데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면 요런 일봉을 한번 상상하면서, 왜냐면은 큰 음봉 뒤에 다음날 나왔던 봉이잖아요. 그래서 요런 봉을 오늘 상상하면서 큰 음봉 뒤에 나오는 이 양봉에서의 꼬리를 노려보겠는 매도를 한번 해보겠다. 그래서 기다리다가 상승시 매도. 일단 저 기본 컨셉이 오늘 요거예요.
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어요. 지난번에 죽어도 상방 못 간다 했더니 반대로 가고 오늘도 이렇게 내리꽂아대는데 과연.
지표 발표 앞두고 21,250이었나요? 예, 여긴 못 간다고 <laughs> 고프로님이 그랬는데 지표 발표하자마자 그냥 상방 레이저빔이 나왔죠. <laughs>
인성 문제 있어?
서로 얼굴은 안 보이지만 얼굴이 확 달아오르더라고요.
민망했어요. 예, 좀 민망했을 수 있어. 진짜 얘네가 머리에 꽃 달고 막 간다 그러면은 막 미친듯이 간다니까요. 경제방송 보면은 화려합니다. 언변이 화려해요. 언변이 화려해요. 그런데 마지막에 사회자가 상방입니까? 하방입니까? 그러면은 그건 나도 모르지. 다 이렇게 얘기해요.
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.
저도 이제 프리장에서 수익을 가져가는 거를 박스 매매 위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. 방송 시간이 프리장 때가 더 많으니까 이제 박스 매매 전문가? <laughs> 박스 매매 전문가가 되어서 프리장을 적극 활용하는 방송을 앞으로 많이 해보겠습니다. 박스 매매 장인이 한번 되어보겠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하나 더 잡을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이렇게 좀 모아가 볼게요. 조금 조금씩. 예, 모으다 보면은 또 되겠죠. 어느 정도. 요거 좋아하세요. 저희 시청자분들. 예, 그죠? 요거 좋아하시잖아요. 예, 볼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까지 왔으면 시가 보러 가야죠. 시가 보러 가자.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어설프게 또 그러면 안 돼. 그래서는 안 돼. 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안 돼.
시가까지 다 와가지고 차 쌓아 올리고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. 다 왔는데 여기서 익절하겠습니다. 그냥 뭐 몇 틱 안 하니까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여기서부터 매수 잡아볼게요. 밑에 찍고 왔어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50까지도 갈 것 같은데 저 확정 수익으로 가져가려고요. 자, 오늘 여기서부터 저는 매도 볼게요. 물 타가면서 할 거예요. 이거 올라가면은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라는 격언에 그 말인즉슨 발바닥을 보고 무릎에서 사서 머리를 확인하고 어깨에서 팔아라라는 말이더라고요.
물리면 그게 되나요? 반대로 물리면 머리 끝까지 물려있다가 막 탈출하고 막 그러려고 막 오지게 물려있는데 추세가 났을 때 얘기인 것 같아요. 무릎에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는. 무릎에서 물리면 매도니까, 무릎에서 물리면 뭐 어깨에서 손절한다? 잘 안 되죠. 로스 컷을 시켜야 손절이 나가요. 그러고 울면서 자지. 저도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니어서. 크게 물리면요, 거기까지 물린 게 억울하잖아. 그래서 로스 컷을 내야 된다니까.
저는 오늘 울면서 자려고요.
저도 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잔 적 많아요. 욕하면서 씨발 씨발.
법은 어렵지 않아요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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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폭포수 나오나요? 내려가자. 일단 저는 탈출할게요. 그냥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<laughs> 오늘 프리장 때 수익을 톡톡히 효과를 보고 있고요. 프리장을 잘 이용해야 돼요. 앞으로도 다시 써머타임 올 때까지 꽤 이런 패턴으로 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프리장을 진짜 잘해야 돼.